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주민세 사업소분 개정사항을 방송해 드렸는데요. 그 주민세 사업소분 개정세법에 이어서 오늘은 주민세에 대해서 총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민세 종류는 크게 일반 주민세와 소득할 주민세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 소득할 주민세는 2014년도에 독립세로 전환되었고 2020년도 작년이죠. 작년부터는 독립된 과세표준을 갖는 완전한 독립세 체계로 신고 납부 과세 체계가 변경되었습니다. 주민세 종류는 크게 주민세 균등분, 주민세 재산분, 주민세 종업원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번 8월 달에 올해 개정된 것은 주민세 균등분 중에서 사업자분, 그리고 주민세 재산분에서 사업자분, 이 사업자분만 뽑아서 균등분과 재산분을 통합했습니다. 통합해서 하나의 세목으로 이제 가는데 주민세 사업소분으로 명칭을 바꾸면서 신고 납부 제도로 같이 변경되었습니다. 소득할 주민세가 이제 예전에 그 종합소득세 법인세 10%로 이렇게 단순하게 따라붙는 세금이었는데 이 독립세 체계로 바뀌면서 2014년, 2020년 두 차례에 걸쳐서 완전히 세원이 독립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과세표준을 별도로 산정해서 공제 감면을 적용해서 신고 납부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이 지방소득세 과세 대상은 인적 설비나 또는 물적 설비 둘 중에 한 가지만 있으면 과세 대상이 되기 때문에 법인이 지방에 지점을 만든 경우 종업원이 배정되지 않더라도 물적 시설이 있기 때문에 지방소득세 안분 대상이 된다는 사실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방소득세 안분 방법은 보시듯이 지방세 총액이 나오게 되면은 그 종업원 수와 연면적 기준으로 50% 50% 가중해서 가중평균으로 안분이 되는데요. 가중평균하는 방법은 전체 종업원 수에서 해당 사업소의 종업원 수의 비율은 50% 가중하고 더하기 해당 회사의 전체 사업소 연면적에서 해당 사업장의 연면적이 차지하는 비율에 다시 50% 가중해서 이 가중평균한 지방세 안분 금액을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안분한 금액은 해당 지역의 사업장 소재지 관할 지방자치단체로 신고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주민세 종류는 제가 균등할 주민세, 재산할 주민세, 소득할 주민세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개정사항을 반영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민세 균등분입니다. 주민세 균등분은 종류가 순수 개인 균등분이 있고 개인 사업자 균등분이 있고 법인 사업자 균등분이 있습니다. 개인 균등분은 순수한 자연인 거주자 개인에게 부과되는 균등분 주민세인데 개인 단위 인별로 과세되는 것이 아니라 세대 단위로 과세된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개인사업자 균등분인데, 이번에 이제 개인사업자 균등분은 주민세 사업소분으로 명칭이 통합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법인사업자 균등분은 역시 주민세 사업소분으로 하나로 통합이 됐는데, 특이한 점은 법인 같은 경우는 법인격이 없는 사단, 재단, 기타 단체가 있는데요. 법인격이 없는 단체들도 주민세 사업소분, 법인사업자 균등분 주민세 과세 대상이 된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사업자 균등분도 역시 개정되면서 명칭이 주민세 사업소분으로 변경되었는데요. 참고하실 점은 개인사업자의 경우는 면세점이 있습니다. 우리 개인사업자 같은 경우에 간이과세자 기준이 연간 매출액, 연간 수익금액 4,800만 원이잖아요. 그 기준과 유사한데요. 직전 연도 1년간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이 수익금액이 아니라 과세표준입니다. 과세표준이 4,800만 원이 안 되면은 개인사업자 주민세 사업소분은 과세되지 않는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이제 납세 기준일과 납세지인데요. 이 납세 기준일은 매년 7월 1일 현재 거주하는 개인이나 사업장을 둔 사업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납기는 매년 8월 16일부터 8월 31일까지였는데 신고 납부 체계로 개정되면서 신고 납부해야 되는 기간이 8월 1일부터 8월 31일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과세 기준일은 7월 1일인데 납부 기간은 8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 한 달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세율입니다. 주민세 균등분 세율은 정액 부과인데요. 개인은 만원 범위 내에서 해당 지자체인 시장 군수가 부과하고 있습니다. 개인사업자 균등분은 5만원 정액입니다. 그리고 법인사업자 균등분은 기존에 종업원수와 자본금을 기준으로 7단계로 복잡하게 되어 있었는데요. 이번에 개정되면서 자본금 기준 하나로 통일되었고, 내용은 자본금 50억 초과는 20만원, 50억 이하는 10만원, 자본금 30억 이하는 5만원 이렇게 단순하게 세 구간으로 개정되었습니다. 다음 주민세 재산분입니다. 이 주민세 재산분은 이제 이번에 주민세 사업소분으로 개정된 부분이기도 합니다. 개정된 내용을 반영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납세 의무자입니다. 납세 의무자는 매년 7월 1일 현재 해당 지자체에 사업장을 둔 사업자분들인데요. 과세 기준일 현재 1년 이상 휴업 중인 사업장은 과세 제외, 면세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민세 사업소분에서 특이한 점은 사업주가 무자력이거나 체납을 하는 경우는 해당 건물의 건물주가 납세 의무를 떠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점도 건물주분께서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원래 매년 7월달 한 달이 신고 납부 기한이었는데요. 이번에 개정되면서 8월로 신고 납부 기간이 변경되었습니다. 이렇게 변경되면서 사업자 관련된 주민세 균등분, 주민세 사업소분이 모두 통합되었습니다. 주민세 사업소분 과세를 할 때 사업장의 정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사업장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이 사업장이 있으려면 일단 사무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종업원이 있어야 되는데, 이 사업장의 정의는 이 물적시설인 사업장도 있고 그 다음에 인적시설인 종업원도 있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충족해야 사업장의 정의에 부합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업장의 정의에 부합되어야 주민세 사업소분이 과세 대상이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장은 얻어놨는데 종업원이 없다. 이렇게 되면은 주민세 사업소분 과세 대상이 아니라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특이한 점 두 가지는, 첫 번째, 이 사업장의 정의에서 물적시설에는 기계장치만 있어도 사업장이 있는 것으로 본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적시설인데, 인적시설은 반드시 정규직일 필요는 없고요. 아르바이트생만 있어도 인적시설이 있는 것으로 본다는 사실입니다. 이 두 가지 점은 실무하실 때 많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놓치시는 분들이 의외로 상당히 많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다음 주민세 사업소분 과세표준 및 산출세액인데요. 이 사업장 연면적 곱하기 1제곱미터당 250원, 1제곱미터당 250원이 되겠습니다. 이 면세점이 330제곱미터 이하까지인데요. 이 면세점은 그 이하는 면적이 작으니까 과세를 하지 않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가령 400제곱미터이면은 면세점은 넘어가니까 이 400제곱미터 전체에 대해서 250원을 곱하는 거죠. 400제곱미터에서 330을 빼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 빼는 거는 비과세가 되는데요. 이 비과세 되는 항목도 있어서 뒤에서 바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연면적 계산할 때 특이사항 5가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1제곱미터 미만 소수점은 버립니다. 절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두 곳 이상의 사장님, 두 곳 이상의 사업장이 하나의 건물을 쓰는 경우는 이 연면적 기준으로 주민세 사업소분을 계산해서 각 사업장이 전용 면적 비율로 안분해서 세금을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한 개 사업소의 구내에 건물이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으면은 공장이 세 동이 있으면은 이 경우에는 공장 1, 2, 3, 세 개의 연면적을 모두 합산해서 산출세액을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장은 없는데 기계장치나 저장시설만 있어요. 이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이 경우는 사업장으로 의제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기계장치나 저장시설의 수평면적, 수평으로 내려다 봤을 때 투영면적을 연면적으로 봐서 산출세액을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염물질 배출사업소는 세율이 2배 중과됩니다. 제곱미터당 500원으로 계산해서 연면적을 곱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앞전에 말씀드린 과세 제외되는 항목입니다. 과세 제외는 해당 연면적에서 빼고 과세 표준을 산정한다는 뜻입니다. 내용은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택, 기숙사, 구내식당, 구내 이발소, 구내 목욕탕, 탈의실 등 비과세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의료실, 도서실, 체육관, 오락실 등 휴게실, 직장 어린이집의 면적 과세 제외, 비과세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대피시설, 오물처리시설, 공해방지시설 등의 면적, 과세 제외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